안녕하십니까. 저는 과거에 동서고가로 사업소장을 했던 조창국입니다. 오늘은 동서고가로 철거에 대한 얘기입니다. 동서고가로는 감만동에서 사상까지 놓여져 있는 십사 킬로미터의 고가도로입니다. 부산시는 요 진양에서 사상까지 칠 킬로미터는 철거하는 것으로 확정을 했고, 요 진양에서 감만까지 칠 킬로미터는 철거를 하느냐 아니면은 하늘공원을 만드느냐 아직 미정인 것 같습니다. 마 여하튼 고가로를 없애는 것은 결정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고가로를 처음부터 끝까지 공사를 했기 때문에 내용을 잘 압니다. 제가 보기로는 부산시는 철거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다시 말씀드려서 대체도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부산시는 대체도로 준비를 다 했다고 이 얘기를 하는데 이건 거짓말입니다. 그러면은 과연 부산시 얘기대로 대체도로 준비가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건 뭐 기술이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내용을 보기로 하겠습니다. 요 그림을 봐주십시오. 요거는 국토부에서 건설할 지하 고속도로입니다. 사 차선 지하 고속도로입니다. 그리고 요 빨간 거 요거는 동서고가로입니다. 요 빨간 동서고가로와 이 고속도로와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? 전혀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? 최소한도로 진양에서 감만동까지 요 칠 킬로미터입니다. 요 칠 킬로미터 구간은 고속도로와 국토부에서 시행하는 이 고속도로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해운대에 있는 이 고속도로와 감만동에 있는 동서고가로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이, 이 거리가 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. 이십 리가 넘습니다. 여기에 무슨 연관이 있고 관계가 있고 대체도로 역할을 한단 말입니까? 누가 봐도 이건 대체도로 역할을 못한다는 걸 알 겁니다. 아마 초등생도 알 겁니다. 그런데 이게 무슨 대체도로 역할을 한다고 이 공사를 빌미로 이 동서고가로를 철거한단 말입니까? 여기에는 십이만 대의 차가 다닙니다. 요걸 철거하면은 고가로 다니던 차가 지상으로 내려와서 요게 중앙로입니다. 중앙대로. 요 중앙로하고 여기서 부딪힙니다.
요 중앙로는 하루 팔만 대의 차가 다니고 요 동서고가로는 하루 십이만 대의 차가 다닙니다. 요 구간에서 이십만 대의 차가 서로 부딪히면 하루 종일 처리해도 처리를 다 못합니다. 이걸 어떻게 하려고 철거를 한단 말입니까? 제일 위험한 구간이 요 구간입니다. 진양, 진양에서 감반동까지 요 칠 킬로미터 구간 요겁니다. 부산 교통의 중심지가 여기가 부산 교통의 중심지 아닙니까? 요 서면이. 서면에 차가 막히면은 부산 전체가 차가 다 막힙니다. 지금부터 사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그 당시 부산 차가 십구만 대 있었습니다. 부산, 부산의 차가 십구만 대 차 있을 때에도 이 서면이 막혀서 그때 그 강태홍 시장님 계실 때입니다. 동서고가로를 착수했습니다. 여기에서 지상도로에서 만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 도로를 고가도로로 건설을 한 겁니다. 십구만 대일 때도 여기 서면이 복잡해서 고가도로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차가 여덟 배로 늘었습니다. 백육십만 대입니다. 차가 백육십만 대로 늘었는 이 시점에 멀쩡한 고-, 이 고가로를 철거하면은 이 서면은 완전히 마비 상태가 일어납니다. 서면 교통이 막히면 부산시 교통이 전체가 막힙니다. 저도 이 동서고가로가 환경에 좋지 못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환경보다는 교통이 훨씬 중요합니다. 도로가 막히면은 도시가 망합니다. 부산에는 교통의 축이 크게 두 개 있습니다. 남북축과 동서축입니다. 남북축과 동서축이 직접 만나는 것을 피하도록 하기 위해서 고가도로를 건설한 겁니다. 요 고가로 밑으로 횡단하는 도로가 사십 내지 오십 개 있을 겁니다. 크고 작은 걸 합쳐서 사오십 개에 다 횡단보도를 설치해야 하고 또 신호등을 설치해야 됩니다. 그거 지나가는 데만 해도 백 분 이상 걸립니다. 그래 되면은 감만동에서 사상까지 가는데 두 시간 더 걸립니다. 지금은 한 삼십 분이면 갑니다. 그래 되면 부산교통은 완전히 망합니다. 이게 그렇게 걸리면요, 이 방향의 차들도 다, 다 지연됩니다. 정말 이건 부산시에서 심사숙고해야 됩니다. 꼭 철거하려 그러면은 어떤 형태라도 충분한 대체도로를 마련하고 철거를 해야 합니다. 그 다음엔 요 구간을 봅시다. 진양에서 사상까지. 요것도 칠 킬로미터입니다.
여기는 언뜻 보면은 고속도로와 동서고가로가 서로 겹쳐 있으니까 대체도로 역할을 좀 안 하겠느냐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대체도로 역할을 전혀 못합니다. 요 고속도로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대체도로는 이 차선입니다. 가는 거 한 차선, 오는 거 한 차선. 그런데 이 동서고가로는 사 차선입니다. 이 차선의 대체도로가 사 차선 동서고가로 감당을 어떻게 한단 말입니까? 잘하면 절반, 오십 퍼센트 합니다. 절반 하는 건 이건 안 하는 것과 꼭 같습니다. 오십 퍼센트 가지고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럼 절반은, 절반 차량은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? 결과적으로는 전 구간 십사 킬로미터 전 구간 대체도로 마련이 안 된 겁니다. 대체도로 마련을 안 하고 동서고가로를 철거하면 정말 이건 큰일 납니다. 이건. 근데 부산시가 뭘 어떻게 보고 여기를 대체도로를 마련했다고 얘기하는지는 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이건 웬만한 상식을 가진 사람이면 당장 이건 대체도로 마련 안 됐다는 걸 알 거거든요. 요 구간에는 전혀 대체도로 마련이 안 됐고, 여기는 그럼 이 차선의 대체도로를 가지고 사 차선의 동서고가로를 어떻게 감당을 한단 말입니까? 이건 웬만한 사람이면 다 알거든요. 근데 부산시 기술자들이 이걸 모를까요? 저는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장님이 하자 그러니까 밑에서 뭐 꼼짝없이 따라가는 기거든요. 정말 이거는 잘못 철거하면은 부산시 교통이 완전히 망합니다. 이건 사십 년 전에 강태용 시장님 때 이걸 동서고가를 착수했는데요. 그때 우리나라가 아주 후진국 때였습니다. 북한보다는 훨씬 못 살았고요. 그때 국민 개인소득이 사천사백 불대입니다. 그 못 사던 때에 빈약한 부산시 재정을 가지고 얼마나 차가 막혔으면 그때 그 없는 돈을 가지고 공사를 했겠습니까? 요즘 차가 막힌다 막힌다 해도 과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요 중앙로가 막혀서 번영로를 건설했고, 우암로와 가야로가 막혀서 동서고가로를 만들었고, 수영로가 막혀서 광안대로를 만들었습니다. 광안대로는 하루 팔만 대이고 번영로와 동서고가로는 하루 십이만 대입니다.
현실적으로 동서고가로는 광안대로보다 더 주요한 도로입니다. 광안대로를 철거하였으면 철거했지 동서고가로는 철거를 함부로 못합니다. 꼭 하려 그러면은 확실한 대체도로를 마련하고 철거를 해야 합니다. 한번 실험을 해보시지요. 동서고가로 진입 진출로가 스무 개 있습니다. 스무 개의 진입 진출로를 막아서 차를 못, 못 올라가게 해놓고 하루나 이틀쯤 부산시 교통이 어떤지 한번 실험을 해보면 알 겁니다. 완전히 부산 교통이 망합니다. 아무튼 확실한 대체도로를 마련하기 전에는 동서고가로 철거는 불가합니다. 부산시에서 동서고가로 철거 계획을 재검토해 주시기를 건의드립니다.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